그러게요. 이제 챕터 4라니. 와, 진짜 1시간 반씩 걸리네. 일단 뭐 제가 1000K 밖에 안 되니까 화질 자체가. 자, 이번에는
Piers!
됐다. 아유, 씨. 그래요.
Keep your head down, they got their sights locked on us!
이상한 새끼들이 있네. 아, 오오오, 위에서 막 쏘는데?
Careful. These enemies are different.
으어!
So these are Neo Umbrella's finest, huh?
맞아! 하고 대가리를 그냥. 처음 시작할 때 약간 그 화면 깨지는 게 있어요. 서 보내고. 그렇지. 총알을 안 주네 이것들이. 응? 상자. 오, 나토탄. Auto semi rifle, semi auto rifle. 아, 이거를 버리고 나토탄을 챙기죠. 자, 장전해놓고 다. 이거 쓰나? 오, 주민은 이거 좋았어. 그렇다면 일단 핸드건이 제일 편한 것 같아요. 무난하고. 에이, 아이템 상자인 줄 알았네. 총알이 저쪽에서 날라온다는 건 아우! 아, 진짜. 보자. 여긴가? 여기쯤인데? 오! 중앙 갑판 쪽. 크리스는 머리가 단단해서. 중앙 갑판 쪽. 뭐 꼭 내가 쌀 필요 있나? 아니 근데 저 자식도 있는데 왜 나만 쏘는 거야? 여기 근처. 일단 총알이 scope를 보고 저, 오, 두 대네. 저기. 여기 하나. 여긴 것 같은데. 요 위에 하나. 그래, 너. 자, 먹고. 안에 하나 있네요. 이런 거는 이러면 됐지? 야, 길이 넓어가지고 이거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겠네. Search the ship. 오! 뭐야? 또 나왔어? 오, 얘들은 계속 부활하나 보네요? 피해, 피해.
Alpha to HQ. We're closing in on Ada Wong.
HQ here. Copy that.
야, 여기 병기들도 되게 많아. 탱크도 있고. <laughs> 이게 또 뭐야? 이거 뭐야? 이거 또 뭐야? 칼질이다. 나의 나이프 맛을 봐라. 이거 때려지나 이거? 저로 못 가고.
으아! 후! 칼질로 평정하겠습니다. 될라나? 이 또 뭐야? 야! <laughs> 다리 왜 올려? 야!
We need to get up those stairs. Hurry, we can't let her get away.
이 더러운 새끼들. 에이, 더러운 새끼들아. 야, 진짜 이거. <laughs> 어디 있어? 어이, 터진다, 터진다. <laughs> 이거 뭐예요? 다리를 쏴야 되나? 터질 것 같은데. 자, 총알 먹고, 총알 먹고. 입구는 저쪽인데 왠지 한번 다 둘러봐야 될 것 같은 느낌이죠. 하... 이런데 템이 있을 것 같은데 없네. 좋았어. 자, 피어스는 뭐 무적이니까 내버려둬도. 여기는 저격하는 새끼 이거. 문 닫히는데?
Well, that's just great. What else can go wrong? How the hell are we supposed to get that bulkhead open?
We'll figure something out. That's our job. You and I have a mission to complete.
Destroy the barrier of security.
Got it?
Yeah, I got it. Maybe we can blow it open.
자, 칼질. 칼질 제법 재밌네요, 이게. 달려, 달려. 어? 뭐, 미사일?
Piers, I found something to take care of that bulkhead.
I'm on it.
Piers. Hurry up.
그 전에 내가 맞아 죽겠다.
오케이.
Hey.
빨리 날라가라! 아니, 이 정도면 자기가 점프하면 모자라겠네. 오, 뭐야 이 또. 뭐지 이 삼류 영화 같은 연출은?
Pierce, you okay?
Yeah, I'm fine.
그렇지. 달려가는 애도 죽이고.
Just keep going. We'll meet up eventually.
와우. 아이고. 총알 또 먹고. 죽어라 내 칼 앞에. 슉슉슉. <laughs> 안 죽어. 호호. 마운타. 카운터. 이야. 오. 우와. 아이고, 너무 놀다가 이거. 아니, 왜 뒤로 뛰어? 좋아 보인다. 휴. 예, 나녀누님 안녕하세요. 야, 칼질로 그래도 제법 많이 죽였네요. 칼질 재밌어. 내 피어스는 이미 도착해서 지금 기다리는 것 같은데. 자. 아, 연타야. 아, 연타하고 있는데 왜 이렇게 느리지? 야, 이 상태에서 sniping 한번 당하면 뭐 완전 죽을 것 같은데. 블랙옵스 한글 안 되죠. 모던 3도 안 되는데. 이제 콜옵은 한글화는 더 이상 안 할 거야 아마. 이제 대화집도 안 나눠주는데 뭐.
안 죽어 이거. 으아! 자, 안전하게. 으아! 아, 이렇게 돌리는 거 이런 거 정말 싫네요. 미치겠다. 와, 저 셔터 하나 내려고 지금 미사일을 샀구나.
Now that's how you open a door. HQ, come in. We're continuing our mission to apprehend Wong.
참
Now let's get those stairs back down.
놀랍습니다. 놀랍군요. 여기도 아이템이 많을 텐데 왜 하나도 없지? 여기는 사다리가 없네요. 다시 가자. 얘들 뭐 2층에서 뛰어내리고 3층에서 뛰어내려도 멀쩡하던데 그냥 이 정도는 좀 높나? 어이쿠, 밑에서 뭐 벌써. 제가 볼 때는 얘들은 초인이 맞습니다. 지금 보세요. 막 뛰어내리잖아요. 그러니까 칼질로. 새끼야. 죽어 임마. 죽으라고. 아자 하고 찌른다. 빠자. 그래요? 진짜 얘는 바이오웨폰이다. 바이오웨폰이야. 오! 오! 센데? 이 고추벌레 같은 새끼. 죽어라! 하긴. 오! 야, 놀다가 이거 큰일 났네? 살려줘, 살려줘. 하긴 그 바위 굴릴 때 놀지 말고 일하자. 바위 굴릴 때 그 주먹으로 쳐서 바위 굴리는 거 보고 와, 얘는 진짜 더 이상 인간의 범주를 벗어났구나라는 생각을 했었어요.
정말입니다. 바위가 안 굴러가니까 막 주먹으로 때려가지고 이거 굴리는 게 오. 그때도 팔뚝은 정말 굵었지만, 근데 사실 뭐 웨스커를 잡으러 간 건 아니었잖아요. 알고 간 건 아니었으니까. 자, 지금 가야 할 곳이 우리 편 죽네. 우리 편 죽어. 꺼지고. 어우. 아, 잡혔다. 죽었네? 아이쿠, 갤링님 안녕하세요. 아, 큰일 났네. 하야, 참.
Now that's how you open a door.
또 여기서부터야. 깜찍한 자식들.
HQ, come in. We're continuing our mission to apprehend Wong. Now let's get those stairs back down.
아, 방패야. 그냥 달릴게요. 원래 멍청이들을 상대할 땐 그냥 상대를 안 하는 게 답이죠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이런 애들은 잡아줘야지. 오, 상당히 좋은 얘기를.
Piers.
여기는 뭐가 있었을까? 나토탄 말고. 아하, 원래 뭐가 있었던 게 아니고 뒤쪽으로 오는 거였구나. 그렇다고 딱히 별로 다른 아이템이 있던가 그런 건 아니네요. 시밤. 그냥 가자. 보통 이런데 그 엠블렘 같은 거 있는데. 응? 야, 이거 save point가 그 미사일 날리고 난 후가 아니고 미사일 날리기 전으로 저장이 돼 있네요. 그 말인즉슨 지금 미사일을 날리러 다시 가야 된다는 얘기. 어처구니가 없네. Save point가 왜 이렇지?
네. 농약사가님 안녕하쇼. 자, 보세요. Destroy the barrier and secure route. 그래서 지금 위쪽에 화살표가 있어요. 잠깐만, 근데 어디로 갔지 아까? 모바일이면 채팅하기 힘들죠. 사실 채팅한다고 막 치고 있으면 게임화면도 다 가리고, 모바일은 사실 게임화면 보러 들어온다기보다는 그냥 들어오는 거니까. 그냥 죽고 다시 체크포인트에서 다시 할까?